김용빈, 플러팅 장인 손빈아와 트롯 시그널 공개. 심상치 않은 용빈 브라더스의 탄생 서막. 서울, 대한민국 미스터트롯 삼 경연 무대를 넘어 뜨거운 우정과 묘한 설렘을 예고하는 두 남자, 트롯진 김용빈과 트롯선 손빈아가 심상치 않은 트롯 시그널을 공개하며 가요계는 물론 팬들의 심장까지 들썩이게 만들고 있다. 이십이일 미스터트롯 삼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에 업로드된 플러팅 장인 손빈아라는 제목의 짧은 영상은 두 사람의 흥미로운 첫 만남부터 시작된 특별한 인연을 담아내며 단순한 동료 이상의 관계를 암시하는 듯한 묘한 분위기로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다. 운명적인 첫 만남, 이름으로 시작된 특별한 인연의 서막. 손빈아의 과감한 이름 flirting 비하인드 스토리. 공개된 영상은 마치 잘 짜여진 로맨틱 코미디의 한 장면처럼 김용빈의 회상으로 시작된다. 그는 손빈아와의 첫 만남을 또렷하게 기억하며 이번에 처음 봤잖아. 우리 잠실에서 촬영했었잖아. 하얀 옷 입고 라고 설렘 가득한 목소리로 말문을 열었고 손빈아는 올림픽 공원이라고 정확한 장소를 기억하며 그의 기억에 화답했다. 마치 오랜 연인처럼 과거를 추억하는 듯한 두 사람의 모습은 보는 이들의 설렘 지수를 높였다. 김용빈은 당시 손빈아의 첫인상이 범상치 않았음을 털어놓았다. 그때 얘가 갑자기 나한테 와가지고 자기 이름이 손용빈이라는 거야. 키읔 손용빈인데 내가 김용빈이어서 자기가 손빈아로 라며 손빈아가 자신과 이름이 겹치는 것을 피하기 위해 손빈아라는 예명으로 활동하게 된 흥미로운 사연을 전했다. 마치 운명처럼 이름이 얽힌 두 사람의 첫 만남은 예사롭지 않은 인연의 시작을 알리는 듯했다. 김용빈은 손빈아의 솔직하고 적극적인 첫인사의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그 말을 들었는데 너무 신기한 거야. 첫인상이 그거였거든요. 동갑이라고 라며 이름뿐만 아니라 나이까지 같다는 사실에 더욱 놀라워했다. 이에 손빈아는 망설임 없이 나이까지 똑같은 건 운명이지 라고 나지막이 속삭이며 묘한 분위기를 형성했다. 마치 영화 속 주인공처럼 운명적인 만남을 강조하는 손빈아의 멘트에 김용빈은 그래서 신기하다 그러고 나서 비나를 기억하고 있었지 라며 당시를 회상했다. 영상 시청 전 놓치면 후회할 필수 버튼. 이 영상을 보기 전에 좋아요, 공유, 구독 꼭 눌러주세요. 손빈아, 첫 만남부터 flirting 기술 발동. 숨겨진 속마음과 치밀한 계획의 전말. 김용빈의 회상을 듣던 손빈아는 예상치 못한 반전 고백으로 스튜디오를 술렁이게 만들었다. 너는 몰랐겠지만 나는 너의 존재를 항상 알고 있었어. 한 번이라도 만나면 인사라도 해야 하는데 같은 이름을 가졌다는 게 진짜 친해질 수 있는 좋은 소재니까 라며 손빈아가 김용빈에게 처음 접근했을 때 단순히 이름 때문이 아니라 이미 그의 존재를 인지하고 있었으며 같은 이름이라는 공통분모를 이용해 그에게 호감을 얻으려 했던 플러팅 작전이었음을 밝혔다. 손빈아의 솔직하고 당돌한 고백은 김용빈은 물론 영상을 지켜보던 팬들까지 놀라움과 설렘으로 가득 채웠다. 마치 능숙한 연애 고수처럼 자신의 의도를 숨기지 않고 직진하는 손빈아의 모습은 보는 이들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들었다. 용빈 브라더스 탄생 임박. 팬들, 우정 넘어선 묘한 기류 포착, 두 사람 조합 응원. 손빈아의 깜짝 고백에 김용빈은 얼굴을 붉히며 어색한 웃음을 터뜨렸고 두 사람 사이에는 묘한 긴장감과 설렘이 공존하는 듯한 기류가 흘렀다. 영상을 본 팬들은 용빈님 팬이지만 비나님도 너무 선하고 좋아 보여요. 두 용빈님 절친으로 잘 지내세요. 투용빈 영원히 우정해. 용빈님 옆에 용빈님, 투용빈님들 든든한 친구가 되시길 너무 보기 좋아요. 그 세계에서 서로 위안이 되는 좋은 친구로 따뜻하게 지내시길 응원할게요 등의 댓글을 남기며 두 사람의 새로운 조합에 대한 뜨거운 응원을 보냈다. 특히 손빈아의 능글맞은 플러팅 기술의 팬들은 비나님은 매 순간이 플러팅이지. 두 분 보기 좋아요. 멋진 두 경상도 남자 매력 최고예요 라며 손빈아의 매력에 푹 빠진 반응을 보이기도 했다. 또한 김용빈의 순수한 매력과 손빈아의 능글맞은 매력이 묘한 조화를 이루는 모습의 팬들은 앞으로 두 사람이 용빈 브라더스라는 이름으로 함께 활동하며 어떤 긍정적인 시너지를 만들어낼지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미스터트롯 삼 갈라쇼, 용빈 브라더스의 역대급 합동 무대 성사될까? 팬들의 기대감 폭발 직전. 김용빈과 손빈아는 트롯스타를 배출한 미스터트롯 삼 갈라쇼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전국 투어 콘서트와 스핀오프 프로그램 등 활발한 활동을 예고했다. 특히 이번 영상을 통해 공개된 두 사람의 심상치 않은 케미를 바탕으로 팬들은 갈라쇼에서 역대급 합동 무대가 성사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을 폭발시키고 있다. 만약 두 사람이 함께 무대에 오른다면 이름만큼이나 환상적인 호흡을 선보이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레전드 순간을 선사할 것으로 예상된다. 팬들은 벌써부터 두 사람이 함께 부를 곡과 무대 연출에 대한 다양한 추측을 쏟아내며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다. 김용빈과 손빈아, 트롯계를 넘어 가요계 판도를 뒤흔들 핵인싸 듀오 탄생 임박. 앞으로의 행보에 초미의 관심 집중.
김용빈의 부드러운 카리스마와 손빈아의 능글맞은 매력은 극명하게 대비되면서도 묘한 조화를 이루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이름부터 시작된 두 사람의 특별한 인연은 단순한 동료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앞으로 트롯계를 넘어 가요계 전체의 판도를 뒤흔들 새로운 핵인싸 듀오 탄생을 예감케 한다. 과연 김용빈과 손빈아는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할지 두 사람의 행보에 초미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음악, 방송, 공연 등 다양한 활동을 손꼽아 기다리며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다. 김용빈, 손빈아의 플러팅에 숨겨진 속마음은? 미묘한 썸의 가능성에 팬들의 심장 박동수 증가. 손빈아의 적극적인 플러팅에 김용빈은 당황하면서도 싫지 않은 듯 옅은 미소를 지었다. 과연 김용빈은 손빈아의 플러팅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단순한 동료 이상의 감정이 싹트고 있는 것은 아닐까? 팬들은 두 사람의 미묘한 관계 변화를 놓치지 않으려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서 앞으로 공개될 트롯 시그널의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 특히 영상 말미에 손빈아를 바라보는 김용빈의 따뜻한 눈빛은 팬들의 상상력을 더욱 자극하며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다양한 추측을 낳고 있다. 김용빈과 손빈아, 미스터트롯 삼를 넘어 새로운 역사를 함께 쓸까? 팬들의 뜨거운 기대와 간절한 염원. 김용빈과 손빈아는 미스터트롯 삼를 통해 뛰어난 실력과 매력을 인정받으며 차세대 트롯스타로 발돋움했다. 두 사람의 만남은 단순한 동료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앞으로 트롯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된다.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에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으며 두 사람의 우정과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간절히 기대하고 있다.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 무대에 서는 모습, 함께 방송에 출연하는 모습 등을 상상하며 행복한 미래를 그리고 있다. 김용빈과 손빈아, 음악적 동반자로의 성장. 트롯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시너지 예고. 김용빈의 깊고 울림 있는 보이스와 손빈아의 재치 넘치는 입담, 그리고 무대를 장악하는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는 서로 다른 매력을 지니고 있지만 함께 어우러졌을 때 폭발적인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팬들은 두 사람이 앞으로 음악적으로 어떤 협업을 보여줄지 큰 기대를 걸고 있다. 듀엣곡 발표는 물론 서로의 무대에 피처링으로 참여하거나 함께 특별한 컬래버레이션 무대를 선보이는 등 다양한 형태의 음악적 동행을 기대하는 목소리가 높다. 만약 두 사람이 함께 음악 작업을 한다면 기존 트로트 팬들은 물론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을 수 있는 신선하고 매력적인 음악을 탄생시킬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다. 김용빈과 손빈아, 예능계의 블루칩으로 떠올랐다. 숨겨진 예능감 폭발, 다재다능한 매력 발산.
음악적인 재능뿐만 아니라 김용빈과 손빈아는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뛰어난 활약을 펼칠 잠재력을 보여주었다. 김용빈은 진중하고 차분한 모습 속 숨겨진 유머 감각을 선보이며 한 매력을 발산했고, 손빈아는 특유의 능글맞음과 재치 있는 입담으로 분위기를 유쾌하게 이끌었다. 두 사람이 함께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한다면 서로의 매력을 극대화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토크쇼는 물론 리얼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에서도 두 사람의 조합은 신선하고 흥미로운 그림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김용빈과 손빈아, 팬들과 함께 만들어갈 특별한 추억. 소통을 통해 더욱 단단해지는 유대감. 김용빈과 손빈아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다양한 방식으로 팬들과 교감하고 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일상을 공유하고 팬들의 댓글에 직접 답글을 남기는 것은 물론 팬미팅, 콘서트 등 오프라인 행사에서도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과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다. 앞으로 두 사람이 함께 팬들과 만나는 자리를 마련하거나 합동 라이브 방송 등을 통해 더욱 풍성한 소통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된다. 팬들은 두 사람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하며 변함없는 지지를 보낼 것이다. 김용빈과 손빈아, 앞으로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되는 이유. 트롯계를 넘어선 새로운 가능성 제시. 김용빈과 손빈아의 만남은 단순한 동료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음악, 예능, 소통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시너지를 창출하며 트롯계를 넘어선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주었다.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앞으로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되는 이유이다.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에 뜨거운 응원을 보내며 두 사람의 빛나는 미래를 기대하고 있다. 김용빈과 손빈아, 두 젊은 트롯스타의 만남이 앞으로 트롯계에 어떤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지 그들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